안녕하세요. 꼬마 빌딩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에게 최신 정보 및 제대로 된 기준을 제시하여 똑똑한 건물주로 만들어드리는 빌딩 가이드입니다. 부동산을 투자용이나 실사용 등으로 매매하기로 했다면 계약서를 쓰게 됩니다. 보통은 부동산을 중개받은 곳에서 중개사들이 준비를 잘 해오지만 사실 계약서라는 것은 개인과 개인 사이에 작성하는 서류로 달리 정해진 형식이 없습니다. 일반인들은 이 작성법을 잘 모르기 때문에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일반인들도 알아두면 좋은 계약서의 작성 요령은 다음과 같습니다. 부동산의 표시는 등기부에 나와 있는 부동산 표시와 똑같이 적어야 합니다. 소재지는 부동산이 있는 주소를 말하고 토지는 지목과 면적을, 건물은 구조 및 용도와 면적을 기재해야 합니다. 등기부와 동일하게 적는 것이 좋습니다. 당사자의 표시는 파는 사람 즉 매도인과 사는 사람 즉 매수인의 인적사항을 적습니다. 신분증과 등기부에 나와 있는 주민등록번호 및 주소와 일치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법인의 경우에 법인명과 대표이사 이름도 작성해야 합니다. 매매대금은 한글과 아라비아 숫자 두 가지를 함께 적습니다. 중도금은 당사자 사이에 적당한 기간을 정해 적고 당사자 간 합의가 되면 계약금과 잔금만 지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서 법률적으로 사는 사람이 잔금을 지급하는 것과 파는 사람이 등기 서류를 넘겨주는 소유권 이전은 동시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계약서 상에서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것은 깨끗한 상태의 부동산 소유권을 이전해줘야 한다는 것일 텐데요. 은행 대출로 인한 근저당권이나 전세권이 설정돼 있는 부동산을 살 때가 특히 중요합니다. 사는 사람은 이런 사항에 대해 확실히 알고 계약을 하거나 집주인에게 말소해달라고 요구를 할지 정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매수인이 전세 등을 안고 매수를 하면 목돈이 드는 비용이 줄어들죠. 다만 이때 실제 부담해야 하는 돈이 얼마인지 은행 등에서 직접 확인하고 계약서상 매매 대금도 이 부분을 감안해 사는 사람이 인수한 부분을 뺀 금액으로 정해야 할 것입니다. 그 밖에 특약사항 등으로 조항에서 빠졌거나 추가적으로 넣고 싶은 사항에 대해 구체적으로 작성하고 계약일자와 간인 등을 찍습니다. 계약 체결 전에는 꼭 등기부 등본을 발급받아 소유자를 확인해야 하는데요. 가능한 계약 당일, 중도금 지불일, 잔금일 모두 한 번씩 발급받아 보시길 바랍니다. 또 파는 사람의 신분증을 직접 보며 등기부의 소유자가 맞는지도 살펴봐야겠죠. 이외 온라인, 정부24 사이트에서 토지, 임야대장 및 건축물대장, 도시계획확인서 등을 발급받아 부동산의 현황이 토지 및 건축물 대장과 일치하는지 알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복잡한가요? 하지만 계약이라는 간단한 방식으로 앞으로의 큰 돈의 운명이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하면 전혀 까다로운 작업이 아니게 됩니다.
특히 일방적으로 만든 서류에는 불리한 조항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문구 하나하나를 꼼꼼히 확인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물론 계약서만 이렇게 적는다고 능사는 아닙니다. 부동산 사무실에 가셔서 법적으로 문제없는지 여부와 경험과 능력 있는 공인중개사의 도움을 받아서 작성하세요. 수수료 아끼려다 초과상관 더 태울 수도 있습니다. 빌딩에 관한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빌딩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